네, 수원여고 일 학년 역사 서술형 일 번 문제 피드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술형 일 번 문제는요, 보시는 바와 같이 가 나에 들어갈 알맞은 내용을 단답형으로 기재하면 되는 내용입니다. 쉬운 문제일 수도 있었겠지만 틀려가지고 선생님이 어, 구체적으로 한번 피드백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부터 볼게. 을사늑약이 체결된 사실이 알려지자 이에 반대하는 운동이 일어났다. 을사늑약은 언제 체결되었습니까? 그렇죠. 천구백오 년입니다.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이 체결되자 이에 반대하는 운동이 일어났다는 것인데, 이를테면은 장지연은, 어, 위암 장지연 선생님은 가의 시일야방성대곡이라는 논설을 발표했대요. 이 논설에는 무슨 내용이 담겨 있었죠? 그렇지. 아이고, 원통하다. 나라를 잃었네. 우리 나라를 빼앗겼네. 이거는 어, 우리는 정말 부당하다. 정말 원통하다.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었단 말이에요. 이 신문, 무슨 신문입니까? 논설이 실렸다고 하니까 무슨 신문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렇죠? 황성신문입니다. 위암 장지연 선생님은 황성신문에서 주필이셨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어, 시일야방 성대곡이라는 논설을 남겼다는 것이죠. 요 문제가 조금 어려웠을 것 같아요. 전명운과 장인환이 어, 어떤, 어떻게 또 이 두 분이 같은 날, 같은 장소, 어, 한때 한시에 딱 만나게 돼가지고 이미 장인환 선생님은 이렇게 <laughs> 싸우고 있었죠. 스티븐스랑. 어, 총이 불발이어가지고. 그래서 전명운 선생님이랑 같이 힘을 합쳐서 어, 스티븐스를 사살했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연도가 언제냐면요. 연도는 천구백팔 년이었었어요. 천구백팔 년이었었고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일어났었죠. 일제의 침략을 옹호했었던 아주 망언을 했어요. 을사늑약은요, 우리나라, 우리 조선한테는 오히려 더 이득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완전 망언이지 이거는. 그래서 이 미국인 외국 고문 스티븐스를 사살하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사람의 의거를 계기로 미국에서는 교민들의 단체가 통합되어 천구백십 년에는요 하나의 단체로 어, 통합되고 결성되었다라는 이야기인데, 천구백이 년에 십이월 이십이일에요. 대한제국에서는 한인들이 한 백여 명 정도 이제 인천 제물포항 있잖아요. 제물포항에 하와이라, 하와이로 가가지고 사탕수수나 아니면 이제 파인애플 농장에 가가지고 일을 하려고 저기 노동자들이 이민을 대거 떠나게 돼요. 그러다가 이제 이들을 주축으로 해가지고 한인 일 세대가 형성이 되거든요. 이게 천구백이 년이라 그랬었잖아. 천구백이 년에 이제 한인 이민 일 세대.
대가 형성이 되고, 요 이후에는 천구백칠 년까지 한 스물네 개의 한인 단체가 결성이 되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천구백칠 년까지, 천구백칠 년까지 약 스물네 개의 한인 단체가 구성이 되었다는 것이죠. 근데 이 한인 단체가 어떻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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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게 되냐, 진화를 하게 되냐, 그거는 같은 연도 천구백칠 년, 여러분들 기억, 헤이그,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만국평화회의가 열렸을 때 헤이그 특사로 파견됐던 분 중에 이상설이라는 선생님 기억나세요? 그렇죠? 이상설 선생님 기억나지? 이때 천구백칠 년에 이상설 선생님이 이 스물네 개의 한인 단체를 다 통합을 해요. 뭘로? 협성협회로 통합을 합니다. 협성협회로 통합을 하게 된다. 그리고 나중 가가지고 이때 천구백팔 년 자, 전명운과 장인환 선생님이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스티븐스를 사살했던 그 사건을 계기로 해가지고 이 한인단체가 더욱 뜨겁게 모이게 되는 계기가 되는데, 이때는 어, 미국 본토에 이제 재미 한인 단체에서 통합되는 운동이 조금 가속화가 돼요. 뭐라고 적으면 좋을까? 친일 미국인이었던 스티븐스를 사살한 후, 사살 후에 이제 미국 본토 내에 있었었던 어, 재미 교포, 재미 한인 단체의 통합이 가속화됐다. 이래서 천구백구 년에는, 천구백구 년에는 어, 한인협성협회, 하와이에 있었던 한인협성협회와 그 안창호 선생님의 대한인 국립회가 있었어요. 이 샌프란시스코의 대한인 국립회가 합쳐지게 됩니다. 천구백구 년도에 합쳐지게 돼서 이게 국민회가 되고요. 이후에는 천구백십 년에 이게 다 합쳐져서 무엇이 된다? 그렇죠. 대한인, 여기다 쓰면 안 보이겠군요. 음, 합쳐져서 대한인 국민회가 어, 너무 잘 안 써지는데? 어, 대한인 국민회가 되는 것이다. 이 대한인 국민회가 뭐예요? 그렇죠. 항일, 일본에 맞서는 독립단체예요.
이 여러 독립단체가 하나의 대, 항일 독립단체였던 대한인 국민회로 합쳐지게 된 계기, 그게 바로 무엇이냐? 바로 여기 있다는 것이죠. 우리 재미한인 단체가 통합되는데 가속화, 아, 심지어 불을 지펴주었었던 그 일이 바로 스티븐스 사살 사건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서술형 일 번 문제 어려움 없이 풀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어, 그러면은 일 번의 정답은 가는 행성신문이 되고 나는 무엇이다? 그렇죠. 대한인 국민회가 된다. 이렇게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